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한 모듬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네 번째 것이 설명이 안 들어가져 가지고 이렇게 부연적으로 이육공일 다시 구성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육공이 이렇게 한 모듬 택포 삼만 원씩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육공일 첫 번째로 하나하나 보여드리면, 음, 어제 제가 아, 이거 키우면 인물이 될 것 같습니다 하면서 설명을 드렸던, 어, 세레시아눔과 스테난드럼 교배종 요렇게 네 개가 심겨져 있는 모든 분이 가는데요. 음, 사이즈는 정말 <laughs> 정말 작습니다. 와이셔츠 단추보다도 작은, 어, 아주 아주 쪼꼬미 귀여운 사두 모듬분 모듬 요렇게 보내드리고요. 어, 그 다음 두 번째는 요게 옵살모필름 쌍두인데요. 아, 정말 요렇게, 어, 물주머니가 크고 이렇게 햇살에 비춰보면은, 음, 굉장히 투명하고 똥실똥실한 요런 물주머니 가진 옵살모필름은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예쁜 모습의 쌍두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지금 날씨가 좀 어두워서 이렇게, 음, 잘 예쁘게 찍힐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정말, 어, 예쁩니다. 일단 <laughs> 쌍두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고요. 요것은 또 위트버젠스 알알 칠일사와 당초문 교배종이기 때문에 또 키우면서, 음, 그 교배된 그 부모 그 식물을 제대로 잘 알기 때문에 키우면서 아, 이렇게 당초문 얼굴도 나오는구나, 또 알알 칠일사 얼굴도 있구나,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어, 그런, 그런, 음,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키우면서 약간 출처가 확실한 그런 이름을 가진, 어, 그런 코너를 키우시면은 또 즐거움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육두 군생이고요. 음, 위트버젠스 교배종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홍문 삼두, 어, 정말 정말 작습니다. 작지만 참 귀여운 홍문 삼두 이렇게 같이 보내지고요. 그리고 리톱스 안나로사 이렇게 초록색 후커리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색감이, 음, 밝아서 참 인기가 많은 리톱스 안나로사가 함께 가고요. 그 다음 이렇게 제대로 된 모듬분 피시포름이 실생인데요. 색감도 밝고 얼굴도 제대로 많고, 음, 수형도 예쁘고 그런 모듬분 하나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은 같이 보내드리는 이렇게 화분에, 음, 가을쯤 되면은, 어, 분갈이를 해주시면은 아주 더더욱 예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이렇게, 어, 이육공일 어, 어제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어, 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예쁜 꽃 모양 이렇게 화분 두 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육공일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어, 그 다음 이육공이 보여드리는데요. 어, 이육공이도 지금 요것은 화분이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어, 그래도 잔잔하게 예쁜 것이 많으니까 또 제대로 된 예쁜 코노피튬. 어, 요것은 옵살모필름 베루코삼입니다. 베루코삼이 갈색, 황금색, 뭐 적갈색 그런 투명 젤리 느낌의 또 펠루시덤보다는 굉장히 대형종으로 크기 때문에, 음, 예쁩니다. 일단 예쁘고 꽃도 예쁘고 그런 옵살모필름 한 가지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요 정도 또 키우려면은 보통 삼 년, 사 년, 어, 사 년 정도, 사 년 이상은 돼야지 요 정도 크기가 나오니까 아주 또 굉장히, 어, 이렇게 이육공이 옵살모필름 베루코삼, 어, 성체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음, 아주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기프트버젠스 실생인데 옵코델륨 중에, 음, 아주 아주 작습니다. 작지만 아주 좀 또, 어, 작은 맛에 키우는 코노피튬이니까 이렇게 또 한 개 구성해서 이렇게 예쁜 바구니에, 어, 올망졸망 키워보시는 즐거움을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리톱스 줄리인데요. 이 센티미터 되는 커다란 성체이고 핑크빛이 살짝 돌고, 어, 바늘땀처럼 무늬가 아주 아주 예쁘고, 음, 크기도 좋고 그런 리톱스 하나, 어, 모둠으로 심으실 때도 좋고 단독으로 이렇게 큼지막하게 하나 키우셔도 좋은, 어, 그런 리톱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것은 그냥 선물처럼 따라가는 그 당인 중에서 호빗 당인이라고 하는, 어, 그런 식물인데요. 이게 굉장히 대형종으로 크면서 뽀얀 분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을이 되면 또 빨갛게 물이 드는 아주 아주 예쁜 종류의, 음, 다육식물인데 국민다육이죠. 국민다육인데 이렇게 제가 또, 음, 잘 분리를 해서 뿌리를 잘 내려놓은 것이 있어서 이렇게 선물처럼 같이, 어, 키워보시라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은 또 리톱스, 리톱스, 어, 올리바시아라고 하는, 어, 레드 올리바시아는 아니지만 핑크톤이 아주 아주 예쁘고, 음, 투명창이 또 매력적인 어, 빨간 루비가 있다면 핑크색 올리바시아가 또 아주 아주 매력적이죠. 같은, 음, 비슷한 느낌을 주면서, 어, 줄, 그 루비는 큼지막하고 조금 성장세가 빠르고, 음, 또 올리바시아는 단단하고 작고, 어, 그렇게 조금 짱짱하게 크는 그런 경향이 있는 리톱스인데 이렇게 쌍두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물이 어디서 갑자기 또 <laughs> 요것은, 어, 브루게리입니다. 브루게리인데 여름에는 껍질을 벗기시지 않는 것이 뭐 세균 침투도 안 하고 건강하고 여름 나기가 좋으니까, 음, 껍질을 벗기지 않아서 투명한 느낌, 예쁜 느낌은 좀 덜하지만, 음, 가을쯤 되면 또 살살 껍질, 어, 벗기시면은 아주 아주 핑크색 예쁜 색감, 빨강색으로 물드는 그런 예쁜 브루게리입니다. 브루게리 사이즈는, 음, 일 점 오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크기고요. 이렇게 귀한 종류 브루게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브루게리는 또 없으시면 꼭 키워보셔야 될 만큼 예쁜 종류이긴 하지만 또 여름 나기도 힘드니까, 어, 여러 개 많이 키워보시면서, 어, 브루게리 특징을 또 잘 아시면서 키우시면은, 음, 큼지막하게 주먹만하게, 어, 잘 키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것은 마호가니 삼두 피치 컬러인데요. 그냥 마호가니보다는 약간 그, 그 무늬 자체가 도트가 살짝 이-, 보일 듯 말 듯, 어, 그런 느낌이 있고요. 평상시는 그린 색깔이지만 가을 되면은 그 이름처럼 피치 컬러, 그 복숭아 색깔로 물이 드는데 아주 아주 예쁩니다. 어, 마호가니 중에서 피치 컬러 하면 굉장히 고급종에 속하니까 또 이렇게 삼두 군생으로 큼지막한 삼두 군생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쁜 피치 컬러 삼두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여름에, 어, 물 콸콸 주셔, 주시면서 키우셔도 무난하게 키우실 수 있는, 음, 아주 아주 수월한 착한, 어, 자옥로라고 하는 하월시아, 이렇게 얼굴수가 좀 많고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음, 군생, 예쁜 군생, 음, 이것도 진짜 물 많이 주면서 키우시면, 음, 창이 아주 아주 투명하고 보석창처럼, 어, 보석 못지않게 예쁜 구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요것은 세레시아눔 쌍두, 어제 살짝 보여드렸던, 어, 세레시아눔인데, 어, 색감이 또 전체적으로 붉게 물들고 잔잔한 무늬가 예쁘고 이렇게 세레시아눔, 어, 포함돼서 보내드리고요. 갈 때는 이름 다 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어, lithops 중에 어, 그 안나로사, 안나로사 초록색, 어, 이렇게 예쁜 안나로사 또 포함돼서 어, 이육공이 이렇게 어, 열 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택포 삼만 원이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시, 있으시면 음, 제목에 있는 저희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많이 구성을 못하고 <laughs> 요거 단촐하게 어, 이렇게 두 모듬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또 영상 어, 좋은 구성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갑자기 막 내리기 시작하는데 아, 또 아직 장마가 끝나지 않았나 봅니다. 음, 주말 가까워 오는데 주말 즐겁게 잘 보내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